마포구는 이천이십 년 천만 관광객 유치를 목표로 적극적이고 전략적인 홍보 마케팅을 펼치고 있는데요. 최근 마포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육 분 이십 초짜리 마포관광 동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아름다운 마포의 관광지와 스토리 가득한 마포관광 동영상을 최영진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.
Play the 마포라는 부제가 붙은 이 동영상은 마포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매력으로 탐험, 힐링, 열정 등 세 가지를 꼽고 외국인 관광객의 눈으로 본 마포의 생생한 이미지를 담았습니다. 마포의 관광자원을 크게 쇼핑과 먹거리, 역사 및 자원, 문화예술 세 가지 테마로 나눠 외국인이 실제 경험하게 될 다양한 마포의 모습을 보여줘 이 동영상을 시청한 사람들이 방문하고 싶도록 만든 것이 특징입니다. 마포구는 마포관광 동영상을 한국어, 영어, 중국어, 일어 등 네 개 국어로 제작해 구 홈페이지, 유튜브, 마포관광 블로그, 마포관광 페이스북, 마포iTV 및 주요 포털 사이트에서 볼 수 있도록 했으며 국제교류도시인 중국 북경시 석경산구, 일본 도쿄 카츠시카구 및 국내 자매결연 도시에도 적극 홍보할 계획입니다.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.